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단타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은 자율주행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자율주행차에 대해서 관련 종목들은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율주행차라는 사전적인 의미를 한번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율주행차는 운전자가 핸들과 가속페달, 브레이크 등을 조작하지 않아도 정밀한 지도와 위성 항법 시스템 등의 차량의 각종 센서로 상황을 파악해서 스스로 스스로 목적지까지 찾아가는 자동차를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자율주행차 시장은 올해부터 본격적인 성장세로 진입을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2035년, 자, 지금 15년 후죠. 15년 후에는 1조 2천억 달러의 지금 시장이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자율주행 기술은 그 레벨이 0단계에서부터 5단계까지 나눠 있는데요. 이거는 미국 자동차 기술 학회에서 정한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자, 보시면 이 3단계, 3단계까지는 테스트가 됐어요. 3단계까지 나와 있는데 지금 다음 달부터 자, 구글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GM 같은 곳에서 지금 4단계를 지금 테스트를 한다고 하는데요. 보시면 고도의 자율주행이고 주변 환경에 관계없이 운전자 제어. 자, 3단계까지는 운전자가 탑니다. 탑승해서 필요시에 제어를 하는데 4단계, 5단계는 운전자가 탑승 안 하더라도 완전 자율주행입니다. 완전. 자, 완전 자율주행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최근에 나온 기사를 한번 보시면요. 최근에 자, 어제 나왔죠. 어제 10월 24일 날 나온 기사를 보면 자, 제목에 안전요원이 없는 레벨 4 진짜 자율주행차가 내달부터 다닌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구글이 뭐 유명하죠. 구글의 웨이모, 이게 자율주행 기술하는데 여기가 지금 다음 달부터 약 300대의 호출 택시로 인해서 자, 레벨 4단계를 테스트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GM의 자회사 크루즈도 지금 한 5대 정도 가지고 무인으로 이제 운행을 테스트한다고 합니다. 그 이외에 보시면 그 다음에 보시면, 자, 이 자율주행차 시대가 왜 빨리 됐냐 보시면, 자, 코로나로 인해서 이 글로벌 언택트 시장, 언택트가 확산이 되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세계 곳곳에 기업들이 자, 무인 자율주행차 개발 경쟁에 계속해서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현재는 자, 레벨 2에서 3 수준이었죠. 지금 사람이 지금 컨트롤하는 수준. 근데 앞으로는 자, 특정 지역에 한해서 사람이 차를 제어할 필요 없는 레벨 4. 그 다음에 레벨 5는 어느 지역에서든지 자, 사람이 필요 없는 레벨 5 수준의 완전 자율주행차 시장도 몇 년 후에 열릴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보시면 자율주행차 시장 규모를 보시면요. 자, 올해 시장 규모는 8조 5천억입니다. 근데 자, 15년 후에 시장 규모는 1334조죠. 그러니까 무려 엄청나게 이게 보시면 150배 성장합니다. 시장이 엄청나게 성장을 하죠. 이제 극초기죠. 자율주행차는 이제 탄생을 한 겁니다. 그리고 국내도 보면 현재는 올해는 한 1,500억 정도 시장인데 한 15년 후에 보면 한 26조. 엄청난 성장을 하게 되죠. 규모로. 그래서 세계의 자율주행차 대수를 보시면 올해가 한 40만 대 가까이 됐어요. 근데 3년 후에 보면 2023년 3년 후에 보면 한 74만 대. 그러니까 1.5배 이상 자율주행차 대수가 늘어날 것이다 라고 하고요. 자, 전 세계 자율주행 기술 순위를 봅니다. 자, 올해 3월 기준인데, 자, 구글의 웨이모가 1등, 포드가 2등, 자, GM의 크루즈가 3등, 그 다음에 인텔의 모빌아이가 4등. 거의 미국이 독식하고 있죠, 자율주행 기술을. 자, 그 다음에 중국의 바이두가 4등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한국의 현대차의 모셔널이 지금 6등, 그 다음에 독일의 폭스바겐 7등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독일이 어느 정도 좀 떨어져 있죠. 독일이. 그리고 일본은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지금 자율주행 기술은 자, 미국이 선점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시장을 뭐 엄청나게 지금 전 세계 각국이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한국이 현재 레벨 2에서 3 수준의 자율주행 기술을 보유해서 선진국에 뒤처지지 않았지만 문제는 이 부품과 AI 관련 기술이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차량의 센서의 인식력이 미국과 독일 대비해서 현재 최저 30% 수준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자, 자율주행차는 카메라가 엄청 들어가죠. 카메라의 인식력도 지금 떨어져서 앞으로 많이 보완을 해야 된다 라고 하고요. 자, 자율주행차 시장 아까 말씀드렸죠. 시장은 이제 탄생을 하고 있다. 앞으로 계속해서 엄청난 성장을 할 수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자율주행차 관련주 중에서 관심 있게 주목해야 하는 종목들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대차입니다. 자, 현대차, 뭐 자율주행차 국내 관련주는 최고의 종목이죠. 그리고 자, 현대차가 보시면 3월 19일 날 65,000 저점을 찍고 계속해서 횡보를 하다가 자, 7월 중순부터 급작스럽게 상승합니다. 하고 나서 지금은 좀 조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예, 상황이고, 자, 들어올렸다 조정하고 있는 거고, 지금 월봉으로 보시면 현대차가 지금 정말 오랫동안 쉬었습니다. 이때가 언제냐면 2012년 4월입니다. 그러니까 무려 자, 8년 동안을 가격 및 기간 조정을 거쳤죠. 그리고 나서 최근에 거래량이 내면서 강하게 상승해서 지금 옆으로 눌림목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대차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다음은 뭐 기아차입니다. 기아차도 뭐 자율주행차 하고 있으니까 기아차도 보시면 자, 3월 19일 날 코로나 이후 저점을 21,000원 찍고 지금은 2배 이상 상승해서 최고 5만원 넘게 찍었죠. 하고 좀 눌림목 구간인데, 기아차도 월봉을 보시면 오랫동안 조정을 했습니다. 기아차도 오랫동안 조정을 했고, 여기 보시면 2012년 5월부터 조정을 해서 현대차랑 비슷하죠. 근데 최근에 상승을 하면서 여기 저항선을 돌파를 했죠. 돌파하고 눌림목 구간. 그래서 자, 완성차 중에서는 현대차, 기아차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그 다음에 모트렉스라는 업체가 최근에 좀 각광을 받고 있죠. 보시면 여기 이제 connected car라고 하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건 뭐 스마트폰으로 원거리 차량을 제어하는 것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차량 관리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운전자 상태를 파악해서 원전운전을 돕는 서비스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고, 그 다음에 ADA라 그래서 통합 스마트 디바이스로 운전자의 편의성을 돕는다 라고 해서 모트렉스는 이런 것들을 지금 솔루션들을 좀 개발하고 있고요. 자, 모트렉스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강하게 상승했죠. 예, 이게 아마 그 테슬라의 그 자율주행 기술 이슈로 인해서 더 강하게 상승했는데, 보시면 8월 24일 날 거의 3,000원 정도 찍고 거의 9,000원 가까이 갔으니까 거의 3배를 급등하고 최근에 조금 조정을 세게 받고 있습니다. 많이 올랐으니까 많이 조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모트렉스의 월봉을 보시면요. 지금 저점, 올해 2월 3일 날 저점을 찍고 반등했다가 눌림목, 그 다음에 강하게 상승했다가 좀 눌림목, 이런 구간이죠. 그래서 지금 자, 역사상 신고가 이때 한번 냈죠. 내고 나서 지금 눌림목 구간이고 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돼.
예. 또 지금 모트렉스 실적을 보시면 실적은 얼마 좋지 않습니다. 현재는 뭐 작년 기준 지금 3136억 매출액에 뭐 영업이익이 적자였죠. 그다음 부채 비율도 좀 높은 편이긴 한데 뭐 유보율이 높으니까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율주행차 종목들은 보시면 지금 실적이 나오는 게 아니라 앞으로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보는 거기 때문에 자, 모트렉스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다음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것도 뭐 유명한 종목이죠. 그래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지금 운전자 보조 시스템, 자, ADAS라는 것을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ADAS의 기능 보시면 뭐 차간 거리에 측정한다든가 차선 이탈을 경보한다든가 그 다음에 추돌 방지 경보 이런 것들을 개발하고 있죠. 그래서 뭐 하이 빔 제어라든가 졸음 방지, 그 다음 교통 표준파 인식 등 이런 기술들을 개발하는 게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입니다. 그래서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최근에 모트렉스하고 비슷하게 강하게 자율주행 기술을 하면서 상승을 했죠. 보시면 거의 3,000원짜리가 6,000원, 그 더블로 상승했다가 최근에 고점 대비 한 35% 급락을 해가지고 거의 제자리 왔습니다. 근데 이것도 월봉을 보시면요. 요 지점이 오랜 저항대였죠. 계속 못 넘다가 이 저항선을 못 넘다가 자 9월 달에 이 저항선을 강하게 돌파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 여기 저항선에 또 부딪히고 또 내려왔죠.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자 저점을 찍고 이런 저점들을 계속 높여가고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고 이 종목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라닉스라는 업체입니다. 라닉스는 이 반도체 칩을 만드는 거예요. 자율주행에 관련된 칩을 설계하고 개발하는 회사인데요. 자, 라닉스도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이것도 지금 보시면 최근에 자율주행차들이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죠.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 한 7,000원 정도에서 14,000원 갔으니까 거의 더블 올랐죠. 더블 올랐다가 지금 고점 대비 지금 이것도 30% 조정하고 있습니다. 조정하고 있고 이것도 월봉을 한번 보시면요. 자, 이거는 신고가 됐죠. 자, 작년 9월 달에 이 주식이 상장을 했습니다. 상장을 해서 지금 1년 이후에 지금 신고가를 내고 있죠. 지금 추세가 지금 상승으로 지금 전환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텔레칩스. 이것도 보시면 그 반도체 자율주행 관련된 칩 설계하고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라닉스랑 비슷한 거 회사인데요. 보시면 텔레칩스도 보시면 최근에 많이 올랐죠. 이것도 한 7,000원짜리가 18,000원 갔으니까 거의 2배 이상 올랐습니다. 최근에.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빠집니다. 자율주행차 관련주도 최근에 조금 조정을 많이 세게 하고 있죠. 이것도 고점 대비 지금 30% 정도 하락한 상태고요. 이것도 월봉을 보시면, 자, 보시면, 자, 이때 지금 2018년 4월 달부터 넘지 못했던 고점을 자, 이때 뚫습니다.
9월 달에 돌파하죠. 돌파하고 눌림목 구간. 그래서 이것도 자, 우상향하려는 움직임이 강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요거는 어떤 종목이냐면요. 자, 요겁니다. NCN이라는 업체인데요. NCN이라는 업체는 이제 영상 처리 반도체, 반도체 관련이고요. 이거 뭐 이런 다수의 영상 신호 정보를 다 디스플레이, 전송, 저장하는 시스템을 개발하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자율주행차 관련된 업체고요. NCN도 보시면 NCN은 그 요때 8월 24일 날 이것도 자율주행차하고 관련해서 같이 상승하죠. 그래서 자, 이때 2,500원 정도 찍고 거의 이것도 두 배 오릅니다. 두 배 오르고 지금은 고점 대비 한 22% 정도 조정하고 있는 상황. 그래서 이것도 자, 월봉 추세를 보시면 지금 바닥 찍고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보시면 이 저항선에 걸려 있긴 하지만 그게 추세가 바닥에서 지금 강하게 올라오고 있고, 자, 시장 자체가 성장하는 산업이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만도는 뭐 워낙 자동차 부품업체에서 유명한 회사죠. 근데 자, 만도에서 개발하고 있는 게 운전자 보조 시스템, 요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다스 기술이라고 하는데 보시면 자, 고속도로의 자, 운전자 보조 시스템, 그 다음에 자동 응급 브레이킹 하는 것도 있고, 자, smart cruise control도 개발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blind spot detection, 뭐 후방 사각지대 구역 이거 하는 것도 없고, 그 다음에 레인 유지하는 시스템, 그 다음에 스마트 파킹 시스템, 이런 것들. 만도는 워낙 유명하니까 만도는 뭐 대형주고요. 그 다음에 만도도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이것도 지금 바닥 찍고 또 반등을 하는 모습이고요. 월봉을 한번 보시면 이것도 지금 2017년부터 거의 3년간 조정을 했죠. 자, 68,000원짜리가 지금 16,000원까지 갔으니까 오랫동안 많이 빠졌습니다. 빠지고 나서 지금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고, 이것도 자, 중대형, 대형주로서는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됩니다. 만도. 그 다음에 현대오토에버. 현대오토에버는 자율주행차 부품을 만드는 건 아닌데요. 요 스마트 시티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스마트 시티. 자, 스마트 시티에 보시면 스마트 빌딩이 있고 스마트 교통이 있고 smart grid가 있잖아요. 이 교통을 보셔야 되는데 요게 이제 자율주행차하고 관련되어 있습니다. 요게 자, 인프라의 첨단 ICT를 제공한다 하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 시티의 스마트 교통, 이 부분이죠. 스마트 교통을 해서 자, 요게 자율주행하고 관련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뭐 위험상황 발생을 하면 위험상황을 전파를 하고, 그다음 보행자 추도 경고를 하고, 막 이런 부분들, 이런 인프라를 구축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 자율주행차 관련 종목으로 보시면 되고요.
현대오토에버도 지금 최근에 강하게 상승을 했죠. 요것도 강하게 상승을 했고, 보시면 자, 이때가 한 4만원 정도짜리가 74,000원, 거의 1.5배 이상 상승하고 최근에 좀 눌림목 구간이지만, 지금 월봉으로 보시면요, 이것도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조정을 하다가 이제 저점을 높여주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또 길게 보시면 괜찮은 종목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켐트로닉스. 자, 켐트로닉스는 보시면 자동차 전장 및 통신으로 확대해서 기술 개발하고 있고요. 지금 자율주행에서 필수적으로 갖춰야 할 C-V2X하고 웨이브 기술을 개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connected 사업과 그 ADS, AES 아까 전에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죠. 그 다음에 FMS 사업 이런 것들을 하는 업체고요. 자, 켐트로닉스도 보시면 지금 최근에 이제 반등한 이후에 좀 조정을 하고 있죠. 근데 이것도 월봉을 보시면 자, 저점을 계속 높여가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켐트로닉스는 그 폴더블 폰 관련주이기도 하면서 자율주행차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계속 앞으로 성장성이 좋아서 시장이 좋아지면 실적도 그에 따라서 좋아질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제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자율주행차 관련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종목 이외에 좀 다른 여러 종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뭐 지금 차트의 모습이라든가 이런 기업 내용이라든가 보시면 이런 종목들만 지켜보더라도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좀 판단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관심 있게 지켜보시라고 자율주행차 관련주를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자율주행차 시장 및 관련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